자, 서울의 최용수 감독은 어, 최근 삼 연승의 어, 기분 좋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포항 원정까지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서울입니다. 아, 유상훈 골키퍼, 이웅희, 김주영, 차두리, 김진규, 김치우, 에스쿠데로, 에벨톤, 몰리나, 고명진 그리고 오스마르입니다. 포항을 소개해드리죠. 신화용 골키퍼, 박희철, 김광석, 김태수, 김재성, 황지수, 강수일, 김승대, 신광훈, 고무열 그리고 김형일 선수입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일 차전 포항과 서울의 경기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포항의 프리킥, 김재성 그대로 슛!
오, 네.
벗어납니다. 강수일의 파울입니다. 몰리나의 왼발 길게 감았습니다. 반대편. 자, 그대로 흘려보냅니다. 먼 거리에서 왼발 슛!
오, 네.
아, 잡았다 놓쳤고 다시 잡습니다. 신화용.
자, 고명진 선수의 강한 왼발 슈팅이 나왔죠?
네. 신광훈. 아, 페인트 동작 좋았어요. 올라옵니다. 크로스 헤딩!
오, 아, 네. 자, 걸리나요?
뒤쪽 박호원 슈팅! 골!
오, 그런데 지금
자, 김승대 표정으로 봐서는 지금
득점을 인정하지 않은 것 같죠?
네,
그 상황에서 반칙을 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아, 이웅희 선수의 얼굴이네요.
아, 여기서 네, 이용희 선수의 얼굴을 고무열 선수가 접촉이 있긴 있었는데요.
네. 네.
정상적인 헤딩 경합 과정으로 보질 않고 반칙을 선언했습니다.
아, 김태수가 볼 빼냅니다. 좁은 공간에서 빠른 패스 앞으로 찔러줍니다. 돌아설까요? 밀어주고 자, 완전히 열립니다.
오, 네.
아, 수비 세 명 외롭습니다. 밀어주고 슈팅 기회 공간 열리나요?
저,
그대로 슛!
네.
펀칭! 유상훈의 선방!
자, 김재성 선수의 오른발 슈팅 능력이 아주 좋은 선수거든요.
네. 자, 포항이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두 명 사이 에스쿠데로 찔러줍니다. 자, 오른쪽에 열립니다.
저 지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서울의 공격 안쪽으로 좁혀올까요? 돌파할까요? 직접 슛!
자, 우.
놓쳤고요. 아, 가까스로 걷어냅니다.
자, 그러면 서울로서는 또 포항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모두 다 세컨 볼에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몰리나의 왼발. 아, 띄워줍니다.
오, 아, 막았어요.
반대편 헤딩! 신화용의 선방!
제대로 감겨 들어갔고요.
네.
한 선수가 수비를 달라붙으면서 방해를 했고 김준규 선수는 수비 방해 없이 좀 자유로운 상태였어요.
네. 아, 김진규.
아,
자, 밀고 들어갑니다. 고무열 밀어주고 이 대일 패스 고무열!
오, 네.
아, 고무열과 강수일의 이 대일 패스.
서울 허리에서 가장 힘든 선수는 고명진 선수가 될 거예요.
네. 자, 포항이 밀고 올라옵니다. 스루 패스.
오, 빠릅니다, 빠릅니다.
김승대 슛!
자, 네.
자, 트라이앵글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포항 앞쪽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고무열, 강수일 흘려주고 고무열 슈팅!
자, 지금 좋습니다. 오, 휘었어요. 네. 아, 네, 슈팅도 좋았고 유상훈 골키퍼가 이걸 또 끝까지 확인하고 팔을 쭉 뻗어서 걷어냈습니다.
아, 간신히 쳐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추가 시간 일 분도 됐는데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팔 강 일 차전 포항과 서울의 경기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몰리나의 코너킥. 코너킥 올라옵니다. 자, 반대편 길게 헤딩.
오, 네.
오스마르 왼발로 감았습니다. 헤딩!
오, 아, 네.
아, 이걸 놓치나요?
자, 한번 거쳐갔던 공이었는데 전반에 있었던 서울의 완벽한 헤딩 기회는 신하영 골키퍼가 막았다면 이 장면은 포항이 스스로 놓쳤네요.
네. 자, 이제 서울의 기회입니다. 아, 서울의 기회예요.
오, 자, 기회입니다.
슈팅! 살짝 벗어납니다. 좋은 기회 놓치는 김치우.
아, 김치우가 신하영 골키퍼가 나온 거 보고 이타적인 플레이를 했는데, 자, 이번에는 패스가 약간 길었어요.
자, 황선홍 감독과 최용수 감독 모두 웃지 못합니다.
자, 여기서 김영일 선수가 걷어낸다는 것이 자기 발 맞고 흘렀는데요.
네, 아, 에벨톤의 머리예요.
아, 이걸 네, 에벨톤 선수가 이 맞고 이 또 에벨톤 선수가 제대로 돌려놓지 못했네요.
네.
최용수 감독도 후반에는 골을 넣기 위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차두리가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측면으로 몰리나. 몰리나 돌파합니다. 아, 몰리나 역시 왼발이죠. 올라옵니다. 가운데 헤딩!
오, 네.
수비 맞고 걷어냅니다. 몰리나. 자, 차두리 올라왔어요. 차두리 돌파.
자, 차두리가 올라섭니다.
차두리 전진 밀어주고 박스 안쪽 꺾어줍니다.
오, 중앙에 있나요? 있나요?
뒤에서 슛!
오른발! 네.
굴절됩니다.
자, 마지막 슈팅을 한 것은 고강민이었어요.
자, 들어가자마자 골 기회를 잡았던 고광민. 그리고 박희성의 연결이죠.
자, 어느새 달려들어와서 왼쪽 미드필더를 보고 있는 좀 깊숙한 지역에 있었던 선수 고강민 선수가 저 위치까지 올라섰습니다.
네. 자, 일단 교체 선수 간의 호흡이에요.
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강민 선수도 그렇게 낯선 선수는 아니니까요.
네.
무거워지기 시작한다면 세트플레이가 포항으로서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네.
자,
여기서 포항도 조심해야 될 것은 또 상대의 역습입니다.
그렇죠. 자, 김승대가 감았습니다. 올라가죠. 헤딩. 자, 뒤쪽 그대로 다시 올려줍니다. 헤딩!
또, 네!
뒤에서 다시 한번 헤딩!
네.
그 전에 파울이에요.
지금은 기동력은 확실히 서울 쪽이 높거든요.
그렇죠. 자, 왼쪽입니다. 박희성. 가운데 비어 있어요. 고명진. 나와서 받는 몰리나. 꺾어놓고 왼발 슛!
오, 네.
아, 골키퍼 정면!
수비와 공격 모두 다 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간이고요.
네. 올라옵니다. 자, 뒤쪽 그대로 슛!
오, 왼발! 아우!
벗어났어요! 후반 추가 시간 삼 분도 거의 다 지났습니다.
자, 참 이천십사 년의 두 팀의 승부는 승부 내기가 쉽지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이천십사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일 차전 포항과 서울의 경기 득점 없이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네.